그림, 그림과 같이 길이가 칠십오 미터인 도로 양쪽에 오 미터 간격으로 가로수를 심으려고 합니다. 물음에 답하시오. 단, 가로수의 두께는 생각하지 않습니다. 어, 도로 한쪽에 가로수가 가로수, 가로수와 가로수의 간격은 몇 군데입니까? 몇 군데냐면 십오 군데입니다. 왜냐하면 어, 하나, 둘, 어, 이거랑 이거를 나누면 칠십오 나누기 오는 십오이기 때문입니다.
음, 네,
그러니까 십오 군데입니다.
네,
그리고 도로 한쪽에 심어야 할 가로수는 몇 그루입니까는 어, 한, 도로 한쪽에 심을 게 한 개, 어, 십오 군, 십오 군데 중에서, 십오 군데 중에서 일을 더해주면 십육 그루이니 한쪽에 심어야 할 가로수는 십육 그루입니다.
네.
양쪽에 심어야 할 가로수는 모두 몇 그루입니까? 그러니까 십, 십오 플러스 십육을, 아, 어, 십육 곱하기 이를 해주면 됩니다.
한쪽이, 그렇죠. 네,
그러면 육이 십이 하고 일이 올라갔고 이, 일은 이 하니까 삼십이입니다.
네, 잘했어요.
다.
화이팅! 짠!